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택시 운전사 출신의 수백억 자산가가 있습니다. 자, 그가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 뭐 일곱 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이어서 어, 택시 운전하다가 지금은 코인으로 사실 뭐 엄청난 부를 거머쥐었고요. 수영장이 있는 집이 있고 뭐 슈퍼카와 전용기도 있었던 그분 기억나시죠? 자, 인터뷰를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라크가 얘기합니다. 묻습니다. 나는 사실 코인만 투자하는 게 아니야. 난 주식도 같이 투자를 하고 있고 부동산의 실물은 투자를 하지 않고요. 뭐 세입자 상대하는 게 좀 버겁다고 합니다. 어쨌든 부동산은 리츠, 그러니까 이제 뭐 그 간접 투자 상품만 투자를 하는데 뭐 주식 중에 뭐 코인베이스도 있고 뭐 배당을 좀 많이 주는 뭐 전기차 종목도 몇 개 보유를 하고 있다. 근데 배당 수익이라고 하는 게 사실 뭐 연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좀 솔직히 지루하긴 하다. 근데 그래도 이제 비트코인이나 뭐 crypto, 특히 알트코인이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면 푼돈이라도 그 배당이 꼬박꼬박 나오는 것을 보면서 그 주식을 보면서 좀 위안이 되기도 한다. 근데 이제 크리스한테 묻는 거죠. 주식이나 다른 자산에 투자할 생각은 없었니? 너 왜 코인만 투자하는 거야? 라고 묻죠. 전에 말했듯이 크리스가 답을 합니다. 나는 지금 코인에만 올인을 하고 있다. 솔직히 말하면 이번이 나의 마지막 코인 올인 사이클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결국에는 성숙한 자산으로 자리를 잡을 것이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시총이 늘어날수록 수익률은 비트코인이 점점 감소하겠죠. 제가 뭐 처음에 비트코인에 들어왔을 때 가격이요, 뭐 오십만 원, 칠십만 원 했다가 이천십오 년은 거의 이십만 원대까지 갔거든요. 그때 대비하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이백 배입니다. 그 정도 수익을 지금 기대하긴 조금 어렵겠죠. 그래서 이번 사이클이 종료되면 나는 그 거기서 벌었던 수입을 코인에서 조금 다변화 시킬 거다. 주식에도 할 거고 부동산도 살 거다. 그 다음 farmland란 표현을 쓰는데요. 이건 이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거에서 이자를 받겠다라는 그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크립토 자산으로 분산해 놓을 계획을 한다. 하지만 이번 사이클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혹자는 이걸 보면서 변동성이 이거 너무 큰 거 아니냐. 거기에 지금 백 퍼센트 올인한 것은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실 수 있다. 근데 사실이다. 나도 코인을 뭐 마이너스 뭐 아무리 뭐 잘 산다고 생각했지만 하락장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겪었습니다. 그럴 때는 생각이 들겠죠. 아, 좀 다른 자산군에 투자해놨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했다. 하지만 기억할 것은 세상에 있는 그 누구도 바닥에서 매수하고 꼭지에서 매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두 번째, 그러니까 가격이 언제부터 떨어지고 언제부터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거 알 수 있을까요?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내가 이걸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앞으로도 그러니까 미래를 예측하거나 뭐 바닥에서 사겠다고 대기하거나 뭐 이런 것을 하지 않고 그냥 buy the dip 그리고 존버하는 전략을 가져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코인으로 지금 뭐 엄청 크게 성공한 것 같지만 나름의 산전수전을 청산도 실제로 여러 번 당했다고 앞서 인터뷰에서도 얘기를 했었죠. 라크가 묻습니다. 지난번 당신의 엄청난 그 비트코인, 이더리움 trading 그리고 수익에 대해서 그때 잘 들었다. 수익 미실현 수익이 오십억이 넘었었죠. 지금 당신이 들고 있는 알트코인 뭡니까? 자, 그리고 이번에 좀 크게 오를 것 같은 코인 얘기 좀 해달라. 사실 뭐 칠 개월 전에, 그러니까 작년 한 오월 정도 됐을 때 시장 정서가 그때 매우 안 좋았죠. 그때 투자한 코인이 비트코인 오디널스라고 합니다. 코인이 뭐 한 개가 있는 게 아니고요. 사실 뭐 여러 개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엔에프티 프로젝트죠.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그, 어, 자산 위에 엔에프티 뭐 이더리움, 솔라나 다른 어떤 그 스마트 플랫폼 위에다 올리는데 이걸 비트코인 위에 올린 프로젝트입니다. 그때만 해도 오디널스 전체 시-, 뭐 이제 생태계 시가총액 다 합쳐봐도 천억도 안 됐을 때라고 합니다. 굉장히 초기에 들어간 거죠. 비트코인은 여전히 crypto의 대모다. 그러니까 큰, 큰 엄마라는 거죠. 거래 속도가 느리고 수수료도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더 중요했던 건 비트코인 위에 엔에프티를 올린다고 하는 게 본인이 봤을 땐 너무 흥미롭고 이게 재밌는 내러티브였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비트코인 maximalist의 관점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코인들 뭐 여전히 지금 수십 배 수익을 보고 있지만 아직 팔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코인은 최근에 그 소중한 비트코인으로 일부 코인을 담았는데요. 그게 바로 이더리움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모두는 여러 번 사이클 겪어봐서 이제는 안다. 지금도 비트코인이 그 dominance가 여전히 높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시간이 가면 비트코인 대비해서 이더리움의 수익률이 더 앞설 것이다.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으로 이더리움을 좀 사놨다. 근데 이 크리스는 계속 얘기하는 게 뭐다? 알트코인 수익 나면 나중에 알트코인 잘 팔아서 결국 비트코인 산다고 했던 사람입니다. 자, 세 번째 알트코인은 바이낸스 코인이다. 조금 의외죠. 자, 바이낸스 코인이 뭐 그때 뭐 법무부 미국 그 씨에프티씨한테 벌금도 크게 물었고요. 손실을 지금 보고 있지만 결국 수익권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코인, 조금 논란의 중심에 있는 코인이죠. 수익률이 어, 지금 투자했던 모든 그래도 코인들이 괜찮은 수익이 있었는데 이 코인만큼은 수익률이 가장 저조한 코인 뭘까요? 엑스알피입니다. 리플 코인도 여전히 많이 들고 있다. 어, 뭐 엑스알피 지금 크게 물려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거 듣더니 라르크가 어, 너도 크게 물렸구나 어, 답을 합니다. 자, 불행히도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엑스알피를 지금 배신하고 등지고 시장에 던져버렸다. 자, 일부는 이제 엑스알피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 아니야? 조롱을 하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 커뮤니티도 여전히 스트롱하고 이게 뭐 일시적인 그 뭡니까 그 소송에 의한 뭐 그런 일시적인 억눌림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보유한 알트코인을 한꺼번에 얘기를 하는데요. 프렉스쉐어라고 하는 코인, 앱토스, 체인링크를 언급합니다. 프렉스쉐어는요, 이게 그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입니다. 뭐 디파이도 할 수 있고요. 뭐 이런 이제 프로젝트의 코인도 갖고 있고, 이제 레이어 원을 좀 그 주목을 하고 있는데 그 레이어 원에서 지금 앱토스라고 하는 코인을 지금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체인링크를 어, 지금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라르크가 이제 다음 질문은 돈 한 푼도 없었던 과거, 과거와 비교했을 때 지금은 뭐 당신이 큰 부자가 됐는데 차이점이 뭐냐? 뭐 재밌는 질문입니다. 크리스는 뭐 크게 달라진 건 없다. 솔직히 나 오 년 전에 택시 운전했을 때도 나는 이미 행복한 사람이었고 지금도 여전히 그냥 행복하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어떤 그 특유의 그 이제 소위 천성이 밝은 사람 있잖아요. 보니까 그런 류입니다. 그래서 전 이 말이 맞다고 봤고요. 행복은 오히려 어, 관계, 가족, 건강에서 더 크게 우리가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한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자가 되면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당신의 가족들, 친구들, 친척들 어려움을 당했을 때 돈으로 도울 수 있다는 것. 매우 큰 장점이죠. 두 번째, 자유 그 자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 두 번째가 조금 더 와닿았습니다. 첫 번째도 이제 포함이 되는 거죠. 뭐 호화스러운 집, 슈퍼카, 전용 비행기, 명품 시계 다 해봤어. 근데 사면 이 도파민이 분비돼서 흥분이 되는 거죠. 이거 세 달을 지속 못하더라라는 얘기를 합니다. 뭐 우리는 뭐 아직은 이걸 안 해봤기 때문에 어, 간접 경험이죠. 당신이 이 망가진 금융 시스템 하에서 비트코인으로 얻어야 할 것은 자유 그 자체다.
자유라고 하는 것이 사실 뭐 성공한 사업가, 투자자들이 똑같이 하는 얘기 이거 아닙니까? 좋아하는 사람들과 좋아하는 장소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을 자유. 그거 이상이 사실 있을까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당신이 세상을 떠날 때 어떤 차를 가졌는지, 어떤 시계를 찾는지 이거 누가 기억이나 할, 할까? 비트코인을 통해서 진정한 자유를 찾으시기를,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간 이제 두 번 시간에 걸쳐서 어, 인터뷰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제가 얻은 결론은 이겁니다. 비트코인이 시간이 갈수록 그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어, 사실 뭐 이런 그 억만장자들, 전 세계 억만장자, 뭐 백만장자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이미 이렇게 성공해서 투자한 사람들도 사실은 비트코인을 위주로 삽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을 산다고 해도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다 비트코인으로 결국 다 바꿔놓을 거야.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제일 좋다는 얘기죠. 그 강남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외에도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이미 승인이 돼버렸잖아요. 반감기, 금리 인하, 돈 찍기, 선거, 다극화 체제, 탈달러화, 이게 다 뭐다? 비트코인 가치 상승의 요인들입니다. 찾으면 끝도 없이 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가격이 많이 오를 것이다. 자, 두 번째. 근데요, 역설적으로 제 결론입니다. 경제적 자유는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 투자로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지난번에 그 시골의사 박경철 말씀드린 적 있죠. 그 분이 얘기하셨던 W는요, 십 년 전이었으면 비트코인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W를요, 그 이제 뭐 이미 증명이 되고 십 년, 이십 년 흐르면 그건 이제 W가 아닙니다. 증명이 끝나버렸죠. 그 전에 알아보고 남들은 미쳤다라는 소리를 할 때 과감히 정말 미친 듯이 뛰어들었을 때 그게 이제 W잖아요. 저는 그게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은 좀 지나갔고요. 알트코인, 그것도 우량 알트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가 있어요. 우리는 그 소위 말한 상위 일 퍼센트 천재가 아닌 이상 W를 아십니까? 미리 짚어내실 수 있으실까요? 이게 이제 쉽지 않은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같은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이 뭐다? 소위 말하는 글로벌 기관들이 이미 선택을 해놓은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뭐 비트코인 당연히 최우선이고 그 다음 이더리움입니다. 그 다음 뭐라고요? 솔라나도 있고 아발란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그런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게 역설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위한 우리의 마지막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자, 이번 사이클에서 알트코인으로 성공 투자를 하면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사람에 따라서는 솔라나를 꼽기도 합니다. 이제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는 이자를 주죠. 비트코인은 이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좀 바꿔놓으면 좋겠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일반인은 자, 분산 투자도 할 수 있겠고요. 집중 투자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은 집중 투자가 답이다. 소위 이제 그 크리스도 코인에만 올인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분산 투자라고 하는 건요, 뭐 이 코인 저 코인 사는 게 분산이 아니고요. 그 그러니까 완전 그 관계가 별로 없는 상관관계가 낮은 다른 자산군의 투자를 골고루 하는 거, 이걸 분산 투자라고 합니다. 그게 뭐 주식이 될 수도 있고 부동산, 뭐 채권, 뭐 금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어 저는 그 집중 투자는 그러니까 이제 공격적인 투자죠. 이게 잘 되면 사실 그 뭐고요. 안 되면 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집중 투자입니다. 분산 투자는 뭡니까? 지키는 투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부를 이루신 분들이 잃지 않기 위해서 상관관계가 낮은 다양한 자산에 흩뿌려 놓는 거, 이게 이제 분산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지금 뭐 지켜야 될 자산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집중 투자를 하는 게 좋겠다. 근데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집중 투자를 하면 뭐 코인뿐만 아니고요. 하나만 딱 하면 이제 반대 상황이 벌어졌을 때 큰 손실이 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코인에 대한 강력한 믿음이 전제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큰 손실과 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감내할 수가 있겠죠. 자, 크리스 같은 이미 그 성공 투자자도 아까 그 보셨던 라르크 데이비스 같은 사람도 마이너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하락을 감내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감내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이제 코인 투자라고 하는 게 여러 번 말씀드렸죠. 신이 준 마지막, 어, 이제 뭐 다음 사이클 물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이란 표현은 이 정도의 수익률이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언젠가 이제 뭐 비트코인, 저 일부 뭐 이더리움 같은 알트코인들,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주식처럼 올라가 있으면 그때는 가격 변동이 별로 없을 거예요. 마지막 부의 사다리가 될 수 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마지막 기회는 절대 뭐 패닉 셀이랄지 뭐 포모 바잉이랄지 이런 거 하지 않으시고 이제 적당히 사놓으시고 일부 추매는 하시되 그냥 아무것도 최대한 안 하시고 상승장까지 가셔서 잘 팔기까지 하시고 잘 탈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